너부리 미도 수술한다던데 같이 하실? 너부리 미도 수술한다고요? 진짜로?
해야 될 사람은 안 하고.
그러게 말이야. 엥? 뭐야 이거? 어, 나한테 카톡이 잘못 왔는데? 아니 뭐야? 아니 회사에서 왜 수피님이라고 온 거야? 뭐야? <laughs> 나한테 수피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던데 카톡. 아, 복붙인데 이거 이름 바꾸는 걸 깜빡하셨나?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원래 어? 이름만 바꿔가지고 쪽지 보내는 애들처럼 땡땡님 제가 몸이 힘들고 어쩌고 저쩌고 하여 어쩌고 저쩌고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신지 계좌번호 땡땡땡땡땡땡입니다. 한 번씩 그거 꼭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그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어? BJ 이름만 바꿔가지고 쪽지 보내는 애들처럼 어? 난 처음에 그런 쪽지 받았을 때는 진짜 진심으로 헐 어떡해 이 사람 진짜로 작은 돈이지만 기부한다 치고 도와줘야 되나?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순진했던 어린 시절에 나는 하지만 깨달았지. 아, 나한테만 보낸 게 아니라 방구석에서 딸깍딸깍 복사 붙여넣기 걸려라 요놈 한 놈만 걸려라는 마인드로 보낸다는 걸 알았지.
타오, 비엠, 김호리님 별풍선 다섯 개.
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. 저분들도 바쁘실 테니까 어? 이름이 헷갈리셨나봐.
잠시 후.
수피님이라고 한 매니저 감봉하면 되는 거야?
아니 뭘 감봉을 해요. 아니 누가 보면은 내가 무슨 그건 줄 알겠네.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. 아니 잠깐만, 매니저분한테 카톡 왔잖아 미친. 어 서리님 흐흐 복붙하다가 실수가 죄송합니다. 아니 이거 왜 카톡이 왔어 나한테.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. 저 뭐라 한 적 없어요. 저 뭐라 한 적 없어요. 아니 뭐라 한 적 없다고 씨발. 아니 뭔 감봉 삼 개월이야. 아니 뭘 내가 골로 보내요. 뭔 소리예요. 그런 적 없어요. 저 그냥 웃겨가지고 한 말인데 골로 보내려고 한 말 아니에요. 아뭐 나름 그래도 대학교 다닐 때 알바 많이 해봐가지고 나도 그 어, 사회생활에 나름 맛을 본 사람으로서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. 아니 아니 화 안 냈다고요. 아 시원하구만. 김치찌개가 맛있다. 역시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 돼. 나도 어쩔 수 없는 그건가 봐. 김치 인간인가 봐. 뭔가 김치를 안 먹으면은 주기적으로 김치가 먹고 싶어. 김치가 생각나. 평소에 김치 안 먹다가도요, 안 먹으면 어느 순간 갑자기 먹고 싶어서 뭔가 미칠 것 같은 그 순간이 와. 김치찌개 같은 거.
김치찌개를 먹어야 돼. 역시 한국인은. 한국인인데 김치찌개 싫어한다? 그건 한국인이 아니야. 진짜로. 박탈시켜야 돼. 김치 비싸다고? 야, 요즘에 중국산 김치 써가지고 김치 하나도 안 비싸 임마. <laughs> 요즘에는 김치찌개집 같은 데서 전부 김, 중국산 김치 쓰는데 뭘, 뭔 한국산 배추김치 쓰는데 거의 없어. 뭔가 김치찌개는 김치가 맛있어야지 맛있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중국산 김치? 음, 그건 아니지 했는데 솔직히 블라인드 테스트로 국산 김치 중국산 김치로 만든 김치찌개 구분해보세요 하면은 못할 것 같아. <laughs> 모르겠어. 근데 진짜로 이제 옛날에는 뭔가 중국산 배추김치 하면은 좀 약간 그 퀄리티가 안 좋았잖아요, 옛날에는. 그래서 뭔가 국산이랑 중국산이랑 차이 많이 났는데 요즘에는 카피하는 능력이 올라갔나봐, 옛날에 비해서. 생으로 먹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찌개로 만들어버리면은 진짜 그냥 구분 못하, 못하겠던데요? 그리고 저 예전에 김치찌개 전문점에서 배달시켜가지고 먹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개맛있다, 이거 국산 김치 쓰, 쓰는 집이네 하면서 했는데 원산지 보니까 중국산 김치던데요. <laughs> 그때 깨달았어. 아, 아 이거 찌개로 만들면 이제 구분 못하는구나. 그래도 국산 맛있지, 김치는. 한국 고춧가루, 한국 그거를 써야 맛있지. 인정? 이렇게 또 한번 한국인으로 인정받습니다. 누나, 어느 컨디션에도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 뭔가요? 뭐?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? 이 새끼 말하는 뻔세 보소. 나 아직 젊어! 뭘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야! 나 아직 젊어요! 아직 젊은데 무슨 소리야! 동안을 가지고 싶니? 그러면은 내가 알려줄게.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타고나야 해요. <laughs> 유전. <laughs> 동안은 성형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요. 예쁘고 잘생기는 건 성형으로 만들 수 있는데 동안은 성형으로 못 만들어.
혀오 대치동일이님 우리 엄 젊다고 스스.
이목구비의 배치 자체가 타고나야 돼. 근데 나이 들면 들수록 약간 피부 좋은 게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인정? 그래서 나 피부 좋은 사람들 개부러워. 진짜 완전 그냥 모공 하나 없는 뽀숑뽀숑한 그 애기 피부들. 진짜 완전 그냥 뾰루지 아예 안 나는 진짜 피부 있잖아요. 여드름 하나도 안 나고 잡티 하나 없는 피부? 그런 게 제일 부러워.
주서리가 담배만 끊었어도 까비.
주서리는 흡연해서 망가진 케이스.
뭘 담배를 펴가지고 흡연해서 망가진 케이스야. 나 흡연 안 하는데 태어나가지고 담배 입에 대본 적도 없어요.
혀오 홀로독조님 별풍선 다섯 개.
주위에 일단 담배를 피는 사람이 없었어. 나는 환경이. 그것도 살짝 영향이 있지 않았나. 왜냐면 주위에 막 친구가 막 담배를 피거나 막 이러면은 어린 마음에 궁금해가지고 막 펴볼 수도 있잖아요.
소속 에이망구님 별풍선 다섯 개.
뭘 주위에 친구가 없어. 이 친구 있었어 임마. 친구 있었는데 친구들 다 착한 그 모범생들이어가지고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셨어. 난 술도 성인 돼가지고 마셨어, 아빠랑. 그리고 저는 성인 되기 전까지 술 한 방울도 마셔본 적 없어요. 아 맞다. 근데 고등학교 때 제주도에 그거 갔을 때 수학여행 갔을 때 그걸 숨겨서 온 애 있었어. 소주를. 약간 좀 노는 애들 있잖아요. 난 안 마셨지. 왜냐면 걔네랑 친하지 않았거든. 그냥 오 쟤네 뭐야 씨발 수학여행 와가지고 술 마신다 양아치 새끼들 약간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했지. 어때? 나처럼 진짜 이 시대에 이렇게 바르게 자란 사람 진짜 찾기 어렵다고.
바르게 자랐으나 술 마시면 숨어있는 자아가 나오시던데요.
<laughs>
화알라.
그래서 술을 안 마셨습니다. 어린 시절에. 예. 너구리 미도 수술한다던데 같이 하실? 너구리 미도 수술한다고요? 진짜로? 왜 미도 수술을 하지? 진짜 자기 만족 그런 건가? 좀 신기하네.
준비 끝
해야 될 사람은 안 하고.
그러게 말이야.
합니다.
진짜 해야 될 사람이 해야 되는데 말이야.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납작해가지고 진짜 어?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약간 그런 사람들. 나는 은근단이라서 이해가 안 되지만 말이지.
미네랄이 부족해요.
나는 잘 모르겠네. 음. 나는 그 미도 수술 하고 싶은 그 심정을 잘 모르겠네. 한 번도 공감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군요.
미네랄이 부족해요.
아실 것 같은데.
조용 조용! 그런 거 모른다 했지? 그냥 거의 뭐 그거 어? 아무튼 그거야. 아무튼 아 <laughs> 어.
준비 끝났습니다.
음.
경기를 시작.